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전 세계 성인의 31%가 일생 동안 불안장애를 경험한다고 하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뇌를 지속적인 경계 상태로 만든다고 합니다. 혹시 불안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만성 불안으로부터 해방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나만의 소중한 시간, 나소시 마인드 레시피입니다. 불안은 우리 뇌의 편도체가 위험 신호를 보내면서 시작됩니다. 이때 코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뇌가 느끼는 정서감을 불안이라고 표현하죠. 우리가 느끼는 불안은 사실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마치 휴대폰의 배터리 부족 알람처럼 우리 뇌가 보내는 나 지금 충전이 필요해 라는 신호인 거예요. 문제는 이 알람이 부족할 때만 울려야 하는데 시도 때도 없이 24시간 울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인의 대부분 만성 불안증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다행인 것은 이 신호를 잠재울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이 있어요. 지금부터 마인드 레시피 들어갑니다. 첫 번째, 넷플릭스 한 편 보는 것보다 더 쉬운 방법, 478 호흡의 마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커피 한 모금 마시듯이 4초간 숨을 들여 마십니다. 인스타에 사진 한 장 올리는 시간만큼 7초간 숨을 참으세요. 한숨을 쉬듯이 길게 8초간 내쉽니다. 아주 쉽죠? 존스홉킨스 의대 연구진에 따르면 이 호흡법을 규칙적으로 실천하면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면서 불안 수준이 현저히 감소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숫자를 세드릴게요. 꼭 해보세요. 1, 2, 3, 4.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마인드 레시피 54321 모멘트 챌린지. 보이는 거 5개, 들리는 소리 4개, 만져지는 것 3개, 맡을 수 있는 향 2가지, 맛볼 수 있는 것 1가지. 그 5가지를 지금 찾아보는 거예요. 보이는 거 5개부터 먼저 찾아볼까요? 모니터, 커피잔, 키보드, 다이어리 등 여러분 주변에 보이는 거 5가지를 찾아보세요. 들리는 소리 4개를 들어볼까요? 타이핑 소리, 주변 사람의 말소리, 시계 침소리, 바람소리 등 여러분의 들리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만져지는 것 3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만져지는 것 그 무엇이든 좋아요. 3가지를 만져보세요.
맡을 수 있는 향 두 가지. 아메리카노의 향, 핸드크림의 향, 어떤 것도 좋아요. 맛볼 수 있는 것 한 가지. 지금 내가 맛볼 수 있는 것 한 가지를 선택하고 맛을 보세요. 이 챌린지는 불안한 생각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하도록 도와줘요. 스탠퍼드 대학 연구 결과로 현재 순간 집중과 스트레스 호르몬 연구를 했는데 불안 지수가 무려 35%나 감소했다고 해요. 여러분, 오늘 배운 마인드 레시피 두 가지, 4-7-8 호흡, 5-4-3-2-1 챌린지 기억하세요. 단 3번의 깊은 호흡, 단 3분의 실천만으로 우리 마음과 뇌가 변화하기 시작한답니다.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시간, 나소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나소시는 오늘 어떤 이야기들이었나요? 댓글에서 만나요. 마인드 레시피였습니다.